엔데믹 이후에 해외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부쩍 늘었는데요. 그런데 막상 여행 계획을 잡아보면 너무 올라버린 환율에 비용 부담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합리적으로 여행을 즐길 수 있는 방법부터 티켓 예매 방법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에스비에스 뉴스에 따르면 저가 항공사는 도쿄와 오사카, 다낭 등으로 갈 수 있는 영 원부터 항공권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이는 항공사들이 해외여행 수요를 노리고 항공편을 대폭 늘렸으나 이 분기 국내 경기 둔화 등의 영향으로 해외여행객이 감소한 이유입니다. 이런 싼 항공권은 어디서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지금부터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항공권 예매 시기를 공략해야 합니다. 평균적으로 항공권을 가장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시기는 출국 이십일 주 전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기간보다 약 팔 퍼센트 저렴하게 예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수요가 많은 금, 토, 일 출국 및 귀국은 피하고 화, 수, 목 출국 귀국을 공략하는 방법도 권해드립니다. 항공사의 얼리 프로모션을 노리는 것도 좋습니다. 장거리 프로모션의 경우 세, 네 달 전, 단거리 프로모션의 경우 두세 달 전 체크해보세요. 에어서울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 보라카이 편도 총액 칠만 구천백 원부터라는 특가 프로모션이 보이네요. 자유롭게 시간을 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땡처리 항공권을 이용하시면 더 저렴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땡처리 항공권은 비교 사이트에서는 검색이 안 되는 경우가 많으니 여행사 홈페이지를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여행사 패키지로 파는 그룹 항공권도 있는데요. 패키지 여행 일정에 맞춰 가야 하고 팁과 쇼핑이 있다는 단점만 감수한다면 매우 저렴하게 예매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다양한 사이트를 비교해보세요. 항공권 예매 시 가장 기본은 항공권 가격 비교입니다. 항공사로 직접 들어가 비교하는 방법도 있지만 항공권 비교 사이트를 활용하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이트는 스카이스캐너, 네이버항공권, 구글 플라이트인데요. 영상 마지막에 사용 방법과 팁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여행사와 오픈마켓으로 찾는 방법입니다. 손품을 팔면 좀 더 싼 항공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뉴스에 나왔던 영원 항공권 같은 프로모션은 항공사 홈페이지를 직접 들어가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픈마켓 자체 쿠폰을 이용한다면 같은 항공권이라도 오에서 십오 퍼센트 저렴하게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항공권 가격 비교 시 꼭 따져봐야 할 것이 있는데요. 저가 항공 예매 시 수화물 추가 구매 가격, 유류 할증료 추가 비용, 환불 수수료가 너무 비싸진 않는지, 기내식이 무료인지 유료인지 등을 꼼꼼히 따져서 항공권을 예매해야 합니다.
세 번째, 다양한 카드사별 할인 및 프리미엄 혜택이 있습니다. 각 여행사에서도 카드사별 할인 혜택이 있는데요. 특히 성수기 시즌에 카드사 프로모션이 많이 열립니다. 본인 카드 중 공항 라운지 무료 이용이 가능한 카드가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보시고요. 공항 발레 파킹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카드도 확인해 보세요. 지금까지 항공권을 싸게 예매하는 방법 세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지금부터는 항공권 비교 사이트 스카이스캐너, 네이버항공권, 구글플라이트 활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스카이스캐너입니다. 스카이스캐너 앱 설치 후 항공권을 선택합니다. 왕복, 편도, 다구간 중에 선택을 합니다. 대부분 왕복이지만 해외에서 다른 해외 지역으로 이동할 때 편도나 다구간을 이용하시면 유용합니다. 출발지를 검색으로 찾을 수 있고 지피에스로 찾을 수도 있습니다. 서울의 모두를 선택하면 김포공항, 인천공항에 비행기표를 동시에 검색해줍니다. 도착지를 선택합니다. 런던을 검색했더니 런던에 있는 공항 모두를 선택할 수 있었고 나머지 네 개의 공항 중 하나를 선택할 수도 있었습니다. 재미있는 기능은 어디든지 기능이 있어서 전 세계 가장 저렴한 항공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가는 날과 오는 날을 선택하시면 왕복 비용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적, 최단 여행시간, 최저가 순으로 항공편을 검색할 수 있고 정렬 및 필터에서 경유 횟수와 시간 항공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스카이스캐너는 필터링 활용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대한항공으로 워싱턴을 직항으로 가고 싶다면 필터에서 선택하면 내가 원하는 항공권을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쉬운 점은 출발 시간대만 있고 날짜 범위를 선택할 수 없어서 만약 원하는 날짜에 직항이 없다면 다시 검색해야 하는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행객 수와 좌석 등급을 설정하면 항공권 예매 사이트로 바로 연결되고 항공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네이버 항공권입니다. 네이버에서 네이버 항공권을 검색하면 편도 왕복 다구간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출발지와 도착지를 선택하고 가는 날과 오는 날을 선택합니다. 승객 수를 설정하고 직항만 원한다면 직항을 체크하고 검색하면 항공권을 찾을 수 있습니다. 검색 밑에 최근 검색한 여행지를 한눈에 볼 수 있어 편리했는데요. 밑에 보이는 전 세계 여행지로 들어가면 지도에서 전 세계 최저가 항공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필터를 사용 가능해서 여행 계획을 세우는 데 유용했습니다. 다시 올라가서 검색을 누르면 검색된 항공권들이 나오는데 여러 필터들을 사용해서 내가 원하는 항공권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네이버 항공권의 장점으로는 만약 원하는 날짜에 항공권이 없어도 필터를 적용한 같은 페이지에서 날짜 변경하기가 있어서 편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항공권 구매하기를 누르면 바로 예약 진행이 뜨는데 카드 할인까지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점이 편했고 항공사 사이트로 들어가지 않고도 바로 예약이 가능해서 여행 초보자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글 플라이트입니다. 구글 플라이트는 웹에서 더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앱이 아니라 웹에서 구글 플라이트를 사용하는데 여기서 유용한 기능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유용한 기능은 날짜표와 가격 그래프입니다. 내가 여행을 원하는 날짜를 검색할 때 딱 그날이 아니더라도 가격을 싼 날짜를 찾을 수 있습니다. 구글에서는 출발 날짜별로 최저가를 찾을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저가는 녹색, 최고가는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더 빨리 항공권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격 그래프는 몇 개월 전의 비행기표가 저렴한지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글 플라이트의 색다른 기능은 각 항공편마다 탄소 배출량을 직접 표시해주고 내가 만약 탄소 배출량이 적은 항공편을 선택하고 싶다면 필터에서 탄소 배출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항공편 자세히 보기를 누르면 내가 타는 항공편의 좌석 공간 사이즈와 항공 와이파이 서비스, 유에스비 콘센트 유무, 브이오디 서비스 유무도 확인 가능합니다. 오늘은 항공권을 싸게 예매하는 방법 세 가지와 항공권 비교 사이트, 스카이스캐너, 네이버항공권, 구글플라이트 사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사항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합리적으로 비행기 티켓 구매하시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